누구한테?
안녕하세요. 저는 준준 성준입니다.
누구한테 맞았어? 네, 맞았어?
자, 오늘은 마늘을 재배할 건데요.
그래서 일하기 싫어?
힘센가 봐. 확인했어?
전 마늘을 개인적으로 안 먹습니다.
힘들어? 형제?
맛이 없습니다.
왜 안 해? 확인했어? 항상 근데 예쁘게 놔야지. 세워놓지 말고.
지연이도 가려서 <clears throat> 여기
어?
예쁘게 놓을 거야.
열심히 하는
아이고.
그래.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민들이 좀 많이 든다.
자, 이, 자, 마늘을 일단 뽑습니다.
잘 놔.
마늘이 있죠?
이렇게 엉클어 놓지 말고
네.
어, 예쁘게 놔야지.
예쁘게 놔야지.
이렇게
다른 거 봐봐.
하나하나
한 거 봐봐.
잡고,
할아버지 하신 거 봐봐. 준아.
어, 어,
봐봐. 어떻게 했나.
똑바로 해야지, 똑바로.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또 흙이 털어냈으면 이렇게, 이렇게 막
그렇지.
오빠 이제 여기는 안 될 것 같아.
돌려서. 그러면 뿌리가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
예쁘게 펼쳐놔야지.
정리할 게 없어서. 자, 이거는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올해는 잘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된 거지? 잘 뽑히잖아.
아빠 올해는 잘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아유, 잘했는데 뭐
어.
이게 이거를 연작을 해가지고 안 돼.
자, 민주한테도 가주세요.
계속 연작해서?
그래.
원래 마늘 저쪽이었었잖아.
빨리 카메라 돌리세요.
입니다. 전문주입니다. 자, 오늘은 뭐였지? 양파?
니들은 둘이 같이 놓기 때문에 잘 안 되는구나.
마늘, 양파? 양파를 캤답니다.
그렇지? 알아요.
자, 양파.
그게 양파야? 삼촌이 뭐라 그랬어?
마늘! 마늘을 캤답니다. 마늘이 여기에 다 있죠? 하나 여기 김은
민준 저거 똑바로 안 돼 있네.
장화?
편해?
아이고, 야, 야.
이거를
이모는 안 편했는데.
자, 뒤도 여기 있는 마늘을 그냥 똑
장화 아이고.
하면 됩니다.
저서부터 장화가 다 나니?
뒤도 여기에
할머니 장화네.
하면 흙이 볼 수 있게 흙이 둘러 다 또 타도 뒤도 내 뒷땅에 뭉기 하나 띠도 흔들흔들 한도 띠 뒤도
민준 저거 똑바로 놔야지. 점점 더 똑바로 못 놓네.
응?
<clears throat> 응? 저기랑 여기랑 많이 틀리지?
응.
응? 양파가 아니라고.
또 양파래 계속?
응.
오빠 자리를 아니어서 문제 될 것 같아. 너무 멀어.
이건 마, 마늘?
응.
어디야?
누구야? 예은이?
아니, 성준.
승준이 여기 뒤에 정리하고.
아니, 뭐예요?
엄마 열 명 했어.
No.
근데 우린, 우리는 한 줄에 두, 아, 두 명이서 했잖아.
다쳐가지고 눌러가지고 밖에서
땅마늘도 있네.
응?
이렇게 된 거? 이렇게?
그거 그 앞에 그거 뽑아놔야 되는데 하나를
형준아 지금 뭐해?
마늘 정리하고 있어.
그게 알아는
오빠도 아까 전에 그렇게 됐어.
어떤 거?
오빠 하는 중이야?
풍망치, 풍망치.
이제 거기서부터 정리 잘하고 성준이 저기 다시 네.
엄마!
망치야? 흑망치?
응.
민준이 잘하고 있어?
응, 나 완전 잘하고 있어.
이제가 그럼 그거를 발견을 못했어. 잘 안 하고 있었구나.
창문이 창문이 안 돼.
아니면 이렇게 놓고
저기, 저기 우리 집으로 오는 문인가 보다.
저거? 벌써 창문 달아요?
어.
와,
엄마 정리 다 했어.
정다음에 다 쳐서.
뭐가? 뭐가 했어?
어? 지나 뭐?
우리가 많이 했어?
어, 여기 괜찮아.
괜찮아. 네,
와, 정리 엄청 힘들었다.
어, 알, 앉아서 얼른 흩어요.
어, 엄마, 엄마!
어?
아니, 뭔가 결혼,
흑망치야?
응.
결혼식을 하고 있는데, 꽃이.
봐봐. 이,
이야.
아, 아,
민준이는 무슨 남자야? 불타는 남자?
개야. 이.
민주야, 민주이는 무슨 남자야?
그 많이 그 정도면 보면 망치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네.
오빠는, 오빠는,
와.
모자이크 처리. 또 다르게 까는 법을 보여줘.
왜 벌레 있어?
따라와보세요.
<laughs>
어디?
여기 봐봐, 이 돌.
응?
응. 나, 이준이가 부모님이 봤어.
없어, 없네.
응?
어?
음.
봐봐, 어디? 봐봐, 성준아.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내비둬, 그냥.
근데, 아, 갔다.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응.
일단 여기서 마늘을 뽑았습니다. 바로 해보세요.
오빠 같이 가. 나도 마늘 들고 갈게.
흙을 털어야 되는데, 첫 번째 털는 법은 이거를 아래로 캉!
무슨 어디까지 가는 거야?
그런데 터지지 않게 힘 조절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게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봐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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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있으면 슬로우
얘는 성준아, 지은이 흙 조심하게.
아니
아니, 꼬리를 비벼서 흙을 잘 털어줘야지, 성준아.
할게요.
일로 들어가 정세.
됐습니다.
흙망치. 흙망치.
진짜 아빠 그랬지?
응.
응. 우리는, 우리는 반도 못 갔어.
잘 봐야 돼. 응.
초록 피트.
흙, 성준아.
이모보다는 더 많이 했어.
응? 흙 털고 이렇게 비비는 거 알려줘. 비비는 거.
자, 보세요. 일단 흙을 탑니다.
나 나와?
아.
이제 좌측 모자이크 처리. 비비면 비비면 흙이 털어집니다. 저는 이런 거 안 해요. 늦게 해서.
아, 늦게.
응.
난 또 늦기, <laughs> 느끼하다고 그러는 줄 알았.
대양 마늘, 민준아. 어, 양파 아니고 양.
장화가 어디서 나타났니?
에?
<clears throat> 장화.
다 몰라? 나 집에 있는 거 그냥 씻고 나왔는데 다.
예.
성준아, 이거 언제 다 할 거야?
지...
예.
예쁘게 놓고 있는 거야?
응.
응.
자, 그럼 여기서 끄게 안녕하겠습니다.
할아버지보다 더 예쁘게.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빨리 꺼! 꺼!